안녕하세요. 오늘은 바이낸스라는 거래소에 대해 설명을 해드릴 텐데, 우선 제가 영상 고정 댓글에 남겨놓은 링크를 통해 회원가입해서 수수료 20% 할인과 10% 페이백 받아가시면 되니까 참고해 주시고요. 이 영상은 PC 기준이기 때문에 모바일 버전 우측 상단에 있는 버튼 눌러서 이 영상 참고해 주시고, 그러면 영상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고정 댓글 링크로 접속해서 회원가입창 나오면 모바일이나 이메일 주소를 적어주시면 되는데, 저는 핸드폰 번호로 진행을 해볼 거고요. 번호 입력을 해서 체크박스 체크해주시고 노란색 넥스트 버튼 눌러주세요. 문구에 해당하는 퍼즐을 모두 클릭해서 verify 버튼 눌러주시고 가입하신 핸드폰이나 이메일 주소에 오는 인증코드 입력을 해서 넥스트 버튼 눌러주시면 되겠고요. 비밀번호는 최소 1개의 대문자와 1개의 숫자가 포함된 8자리 이상으로 구성을 해주시고 넥스트 버튼 눌러서 넘어가 주시면 회원가입은 완료가 되었고요. referral code가 자동으로 입력이 되어 있으며 넥스트를 눌러서 매매를 하기 위한 인증은 어플 다운로드 받아서 진행을 해보도록 할게요. 앱스토어나 플레이스토어에서 바이낸스 다운로드 해주시고 어플에 접속해주시면 user type은 experienced user 버튼 눌러주신 다음에 하단에 로그인 버튼 눌러서 가입했던 핸드폰이나 이메일을 입력해주시고 넥스트 버튼 눌러주시고요. 비밀번호도 입력해서 넥스트 눌러주시면 해당 화면이 나오는데 이 부분은 스킵 버튼 눌러주세요. 국가 선택에 한국이 되어 있는지 확인을 해서 아래 continue 버튼 눌러주시면 위에는 성, 밑에는 이름을 한글로 작성해주신 뒤 넘어가 주시고요. 국가에 대한민국 선택하시고 continue 버튼을 눌러주세요. 태어난 생년월일은 연월일 순서대로 입력을 해주시고 residency address에 본인이 살고 있는 주소를 한글로 입력해주시면 자동 완성으로 주소가 나오는데 클릭을 해주시면 되겠고요. 수동으로 직접 입력을 해주시거나 우편번호는 포털 사이트에 주소 검색해서 나온 우편번호 입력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시티는 거주하고 있는 도시를 한글로 입력해서 아래 continue 버튼 눌러주시고 저는 신분증인 ID카드 누르고 신원인증을 진행해 보도록 할 텐데요. Continue 누르고 한 번 더 누르신 다음에 Take picture with phone 선택해서 continue 버튼 눌러서 신분증 앞면부터 선명하게 찍어주시고 뒷면도 마찬가지로 촬영해 주신 다음에 continue 버튼 클릭해서 셀카 인증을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동그라미 안에 얼굴이 나오도록 해주시고 하단에 나오는 얼굴 모양을 따라 해주시면 되겠고요. KYC 인증은 마치셨고 보안 인증은 바이낸스 홈에서 좌측 상단 바이낸스 로고 프로필 눌러주신 다음에 시큐리티를 클릭해주세요. 그리고 Authenticator 앱 클릭한 다음에 아래 Enable 버튼 눌러주시면 핸드폰이나 이메일로 와 있는 인증코드 입력을 해주시고요. 넘어가서 플레이스토어나 앱스토어에서 구글 OTP 다운로드 받아주시고 접속하시면 우측 하단에 플러스 버튼 설정키 입력을 눌러주시고 계정에는 바이낸스, 설정키 같은 경우에 바이낸스에 다시 접속해서 나와 있는 코드를 복사해 주신 다음에 돌아가서 붙여넣기 해주시면 6자리 인증코드가 생성이 되는데 인증코드를 바이낸스에 들어와서 넥스트 버튼 눌러주신 다음에 여기다 입력을 해주시고 submit 눌러주시게 되면 모든 인증은 마무리가 되었고요. 본격적으로 매매하는 방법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바이낸스는 해외 거래소이기 때문에 외환거래법상 원화 입금이나 카드 결제가 안돼서 국내 코인 거래소에서 테더를 옮겨주도록 할 거고요. 우측 상단에 deposit 버튼 눌러주시고 deposit crypto 선택을 해주신 다음에 여기서 상단 검색창에 USDT를 검색을 해서 선택을 해주시면 되겠고요. 네트워크는 TRX로 설정을 해주시고 바로 밑에 나오는 주소를 우측에 네모 박스 겹쳐있는 부분 눌러서 복사해주신 다음에 전 업비트를 사용해 보도록 할게요. 업비트에서 거래소로 접속해주시고 우측 상단에 코인명 심볼 검색창에 USDT나 테더를 검색을 해서 선택을 해주시면 되겠고요. 매수창에서 원하시는 만큼 매수해주시고 완료하셨다면 좌측 상단에 입출금으로 넘어가 주세요. 그럼 좌측에 저희가 매수한 테더를 선택해 주신 다음에 출금 눌러주시고 출금 수량은 원하시는 만큼 설정을 해서 네트워크만 트론으로 설정해 주시고 출금 신청 눌러주시면 되겠습니다. 확인 버튼 눌러주시고요. 한도 초과라고 나오면서 넘어오지 않으신다면 원화 입금하고 24시간이 지나야 한다는 점 참고해 주시면 되겠고, 받는 사람 주소에 바이낸스의 지갑 주소 입력을 해서 출금 신청 눌러주도록 하겠습니다. 아니요 눌러주시고요.
이 채널 인증하기 눌러주신 다음에 저 같은 경우에는 카카오톡 인증으로 진행을 해보도록 할게요. 카카오톡 지갑에서 출금 수령과 네트워크 출금 주소 확인을 해주시고 서명하기 눌러서 완료해주신 다음에 업비트로 돌아가 주시면 되겠고요. 출금 상태창에 출금 진행 중이라고 되어 있다면 약 2분에서 3분 정도 뒤에 바이낸스 확인해서 제대로 입금이 되었는지 확인을 해주세요. 그러면 저희가 가지고 있는 테더를 선물 계좌로 옮기기 위해 좌측 상단 퓨처에 마우스 가져다 대서 USD future 눌러주시게 되면 선물거래 창으로 이동하실 수가 있게 되고요. 이 화면에서 우측 상단에 마켓 아래쪽에 있는 화살표 모양을 눌러주시고 From Spot에서 to USD Future로 설정해 주신 다음에 코인은 USDT, max 버튼 차례대로 눌러서 최대로 설정해 주시고 하단에 컨펌 버튼 눌러주시면 선물 계좌로 돈을 옮겨주실 수가 있게 됩니다. 이제 본격적으로 선물 거래하는 방법을 알려드리도록 할 텐데 우선 차트부터 설정을 해주셔야 하겠고요. 좌측에 큰 화면으로 차트를 확인해 주시고 우측 상단에 TradingView 눌러주신 다음에 좌측 상단에 코인 이름 눌러서 원하는 코인 선택해서 거래를 해주시면 되겠고 바로 아래에는 차트의 시간 프레임을 원하시는 걸로 수정해 주실 수가 있게 되고요. 우측에 있는 그래프 모양 눌러서 보조지표도 추가를 해보도록 할 텐데 검색창에 볼린저 밴드, MA, 볼륨, RSI 정도만 추가를 해주시면 되겠고요. 그리고 좌측에 두 번째 있는 버튼 눌러서 추세선을 그리실 수가 있는데 고점이나 저점끼리 마우스를 연결해 주시면 추세선이 세팅이 되는 것을 확인해 주실 수가 있게 되고요. 없애고 싶으시다면 추이통 모양 눌러서 제거를 해주시고 그럼 이제 포지션 진입을 위해 마진 모드를 설정해 주셔야 하는데 우측 상단에 크로스 혹은 isolated 눌러서 크로스는 교차 마진으로 가지고 있는 모든 증가금을 활용하는 거래 방식이고요. isolated는 격리 마진으로 매수한 투자금만 청산 시에 사라지는 방식입니다. 원하는 것 설정을 해서 마진 모드 우측에 레버리지도 설정해 주셔야 하는데 저는 리스크 관리를 위해 10배에서 20배 사이 추천을 해드리고 있고요. 이제 거래를 해보기 위해 바로 밑에 limit은 지정가로서 원하는 가격을 설정해서 포지션에 진입하는 것이고 마켓은 시장가로 지금 보는 현재 시장 가격에 포지션 진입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저는 시장가로 포지션에 진입을 해보도록 할 텐데 밑에 있는 마름모로 비중을 설정을 해서 상승을 롱, 하락을 숏 눌러서 포지션에 진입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하단에 포지션 상태창이 나오게 되는데 엔트리 프라이스는 진입가, 마켓 프라이스는 시장가, liqu price는 청산가인데 이 청산가에 코인이 도달하면 저희가 투자한 금액이 모두 0원으로 되어버리기 때문에 우측에 있는 TPSL for position 밑에 연필 모양 눌러주시고요. 상단에는 익절가, 하단에는 손절가 원하는 가격 입력해 주신 다음에 컨펌 버튼 눌러주시게 되면 손절가 세팅을 완료해 주실 수가 있게 됩니다. 그럼 이제 포지션을 종료해 보도록 할 텐데 limit 우측에 있는 박스에 원하는 가격을 적어서 지정가로 거래를 종료해 주시거나 마켓 시장가로 바로 종료하실 수가 있는데 저는 지금 당장 포지션 종료를 위해 시장가로 거래를 종료해 보도록 할게요. 이런 식으로 거래를 진행해 주시면 다른 코인도 마찬가지로 거래해 주시면 된다는 점 알고 계시면 되겠고요. 그럼 이제 저희가 꾸준하게 수익을 내면 벌어들일 수 있는 수익률에 대해 자료와 함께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가 100만원으로 1년 동안 하루 2%의 수익을 꾸준하게 기록을 하게 된다면 1년 뒤에 13억 7천만 원이라는 수익이 발생을 하게 되고요. 하지만 하루에 수십 번 수백 번씩 거래를 하게 된다면 그만큼 수수료도 많이 발생을 하게 되는데 수수료를 조금이라도 아끼고 payback까지 제공받으시기 위해 제가 영상 초반부에 언급해드린 링크로 가입을 해주셔야 한다는 점 잊지 마시고요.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